여러분이 선곡을 플리즈 하면
영스가 다양한 플리들을 만들어드립니다.
선곡 플리즈.
선곡 플리즈.
플리즈. 웬디의 영스트리트 2부 시작했습니다. 오늘 선곡 플리즈는 이분들과 함께합니다. 플레이브의 노아 씨, 은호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플레이브 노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레이브 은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또 노아 씨는 6개월 만에 다시 뵙고 또 은호 씨는 처음 만나 뵙는 건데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혹시 출연하기 전에 노아 씨가 어떤 이게 영스가 어떤 곳인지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나요?
일단 웬디 선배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편하게 잘해주신다고만 들었습니다.
아, 설명 잘 끝냈네요.
<laughs> 네, 저는 딱 한 줄로 딱
<laughs> 아,
네.
끝냈는데.
그 설명이면 다 되죠.
<laughs>
<laughs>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하게 말씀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근데 요즘 또 플레이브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첫 번째 데뷔 싱글이 와, 오리텐 차트 1위 축하드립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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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또 직접 팬분들과도 만나고 왔는데 어떠셨나요?
저희가 이번에 일본을 갔거든요.
네.
갔는데 그 되게 한국이랑 조금 문화도 다르고 느낌이 아예 달라가지고 엄청 재밌었고 또 해외 팬분들을 처음 만나다 보니까 되게 좀 감회가 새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또, 은호 씨?
아, 저는 일단 그 일본에 계신 플리들이 너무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감동이었고 좀 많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게다가 또 좋은 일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8월 15일부터 17일까지 3일 동안 체조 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를 또 준비 중이잖아요.
와.
야, 와우.
와! 와. 콘서트가 이제 약 한 달 정도 남은 건데 준비는 잘 되고 있나요?
아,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laughs> 정말 쉽지 않습니다.
네, 정말.
네, 저희가 또 멤버들이 또 안무를 짜는데 항상 모든 안무를 거의 체력 훈련처럼 짜가지고 이게 진짜 너무 쉽지 않아요.
네.
네, 오늘도 연습을 하고 왔잖아요.
너무 힘들어요. 네, 죽을 것 같아요.
보통 콘서트 준비 잘 돼가고 있나요? 아, 네. 아, 저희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뭐 알려주세요. 뭐 기대해주세요 하면은 아, 그럼 스포 좀 가능할까요? 할 텐데 처음부터 반응이 약간 한숨부터 나오셔서 이게 뭐 스포를 부탁드릴 수도 없고.
아, 네.
아, 저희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네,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콘서트 때 멋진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네.
네.
네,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두 분의 콘서트 저희도 응원하겠고요. 이제 노래 한 곡을 듣고 와서 코너를 시작해 볼 텐데요. 저희가 두 분에게 직접 선곡을 부탁드렸습니다. 플레이브 이번 콘서트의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곡으로 선곡을 해달라고 했는데 어떤 곡 골라주셨나요?
네, 저희가 고른 노래는요, 저희 플레이브의 기다릴게라는 곡인데, 뭐 저희가 지금 아까 열심히 하고 있고 좀 힘들다고 하긴 했지만 어쨌든 완벽한 무대를 위해서 그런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의미에서 기다릴게
네. 네. 그쵸.
오.
아하.
했습니다.
야, 좋습니다. 그럼 저희 노래 듣고 오도록 할게요. 플레이브의 기다릴게.
매일 이렇게 난 늘 혼잣말을 해. Always 기다릴게. Hello, 요즘 어때? 그래, 여전히 널 그리곤 해. 수백 번씩 준비한 birthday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간 걸. Hello, 이 말은 못하고 있어. 내 무심한 척 너를 지나쳐갔어. Oh, oh, oh. 절대 난 어울리지 않을 거란 말로 내 감정을 숨겼어. 별 의미가 없잖아. 널 향한 나의 맘이 점점 커져서 기다릴게. 너의 그곳에 내가 닿을 수 있게 기다릴게. 너의 곁에 내가 숨 쉴 수 있게 매일 이렇게 난 늘 혼잣말을 해. Always 여전히 매일 이렇게 난 늘 혼잣말을 해. Always 기다릴게.
꽤나 오랜만인 것 같아. 떠오르는 건 오직 잘 지내냐 말밖에. 아무 소식 없는 너 같은 자리에서 기다렸어. 몇 번의 계절이 지나도 너밖에 생각나지 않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무리 노력해봐야 제자리만 맴돌아. 시작이 다르더라도 괜찮아. 난 항상 출발선에 멈춰 있으니까.
기다릴게. 너의 그곳에 내가 닿을 수 있게 기다릴게. 너의 곁에 내가 숨 쉴 수 있게 매일 이렇게 난 늘 혼잣말을 해. Always 어젯밤 꿈속에 활짝 웃는 너를 봤어. 그런 널 위해 꽃 한 송이를 품에 안고 약속을 할게. 두 번 다시 네 손 놓지 않을 거라고. 우와 우와 기다릴게. 너의 그곳에 내가 닿을 수 있게 기다릴게. 너의 곁에 내가 숨 쉴 수 있게 매일 이렇게 난 늘 혼잣말을 해. Always 매일 이렇게 난 늘 혼잣말을 해. Always 기다릴게.
플레이브의 기다릴게 듣고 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코너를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선곡 플리즈는 선곡을 필요로 하는 사연에 두 분이 노래 추천을 해드리며 함께 플리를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 노래가 필요한 상황이 있다면 보내주세요. 플리즈 외쳐주시면 저희가 플리들을 만들어 드릴게요. 사연은 어디로 보내면 되죠, 은호 씨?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게시판은 무료입니다.
두 분 혹시 평소 팬분들에게 노래 추천을 좀 많이 해주시는 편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두 분 다 좀 하시나 보네요.
네.
저는 자발적으로 하지 않고 약간 뭐 카페 플레이리스트라든지 어디 뭐 그런 거 오잖아요.
네.
음원 사이트.
예, 그런 그때 좀 많이 하는 것 같고
네네네네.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저는 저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예, 거짓말 칠 수는 없으니까.
<laughs> 아, 정말. 아,
오늘
예, 저는
네네네.
정말 저 이런 투명한 모습들 좋습니다.
네.
아, 오, 그러시군요.
네네네네네. 약간 숙제가 왔을 때 추천을 해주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저는 그렇게 하는데 은호는 또 자발적으로 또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아, 진짜요?
저는 이제 팬 소통 앱에서 이제 제가 지금 너무 잘 듣고 있는 노래나 요즘에, 그리고 제가 지금 갑자기 오, 이거 너무 좋다 하면은 그거를 바로 추천을 해서 그럼 뭔가 같은 감성이 있는 그 느낌이 좋아가지고 네, 좀 저는 그런 편입니다.
네. 오, 바로. <gasps> 오, 바로 좀 공유하시는 스타일이시구나. 두 분이 다르시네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다르네요.
예, 그런 것
<laughs> 공연의
예.
같네요. 예.
방법이.
네.
네네네. 아니, 게다가 참 운명적이게도 코너 이름과 플레이브가 또 깊은 관련이 있더라고요. 팬분들 부르는 애칭이 플리라고 또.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저희가 그 투표를 해가지고 플리라는 이름을 만들게 되었어요.
오, 오늘 또 이렇게 연관이 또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바로 첫 번째 사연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0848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곧 친구들과 몇 년 동안 부은 적금으로 해외여행을 떠나는데요. 지금 문제가 저만 고수를 못 먹습니다.
아.
근데 제가 고수를 빼달라고 할 때마다 야, 고수 없이 뭔 맛으로 먹냐 이러면서 친구들이 유세를 떠는데 이번 여행에서 제가 고수를 우걱우걱 먹는 모습을 보여주며 코를 납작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고수를 먹게 도와주는 그런 노래 추천해주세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우선 선물로는 치킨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와.
향 채소 중에 하나잖아요. 고수를 먹게 해주는 노래를 부탁해 주셨습니다. 우선 두 분 고수 잘 드세요?
저는 하수라 가지고 고수 못 먹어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네.
<laughs> 못 드시는 걸로?
정말 실제로 못 먹고요.
와,
네.
웃겼다.
고수는 정말 제가 도전 저도 많이 해봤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네. 아, 너무 세서. 맞지 않죠.
네, 향이, 네, 맞아요.
네네네. 또 어떠세요?
네.
노아 씨는 드세요?
저는 중수여가지고.
<laughs>
<laughs> 저는 뭐 먹을 때 먹고 안 먹을 때 안 먹는 것 같아요.
안 먹을 땐 안 먹고.
네.
오. 혹시 못 드시는 음식 있으세요? 두 분 다?
저는 일단 매생이국을 못 먹습니다.
약간 그 식감이나 이런 걸 싫어하시는구나.
네, 맞아요. 그리고 닭발
아하. 아.
잘 못, 그러니까 먹으면 먹는데 찾아 먹지는 절대 않는 그런 그 식감이 뭔가.
이게 보기에 좀 징그러워서 그러신 건가? 아, 식감들을 조금 신경 쓰시는구나.
네, 맞아요. 네.
아하, 아하. 또 우리 노아 씨는요?
저는 뭐 해삼 멍게.
뭐 드세요?
네.
아하, 그럴 수 있죠.
좋아하세요?
먹으면 먹어요. 근데
진짜요?
오, 오,
시켜서 먹진 않아요. 네.
중수시군요 그러면.
네, 중수입니다.
아, 예.
예, 중수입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중수예요. <laughs> 매생이는 고수고요.
아, 매생이는 고수.
예. <laughs> 매생이국 이런 거 있으면 먹어요.
매생이 좋아하세요?
네, 잘 먹습니다.
오,
네. 멤버들 중에 누가 가장 편식이 심하신 편인가요?
이거는 편식을 사실 다 심하지는 않아가지고.
편식?
아, 못 먹는 음식이 있는 거지 막 이렇게 아, 나
네. 네네.
맞아요. 네네.
싫어해 이런 건 아닌가 보네요.
다들 그래도 어른 입맛인 것 같아요, 저희 팀은.
맞아요. 네.
네.
그 초등학생 입맛, 초딩 입맛이라고 하나요?
오.
네.
네네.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오. 혹시 같이 밥 먹을 때 메뉴는 보통 다 통일하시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좀 나눠서 주문하시는 편인가요?
어, 이게 요즘에 네.
요즘엔 좀 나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
요즘에는 약간 다이어트파, 먹는 파 약간 요렇게
원래는
아.
맞아요.
갈려가지고.
네.
아, 지금 다이어트를 또 열심히 하고 계시는군요.
아, 제가 좀 최근까지 좀 너무 막 살았어가지고 <laughs> 이제 지금 잘 살아보려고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너무 막
아, 그래요?
네.
살아서 지금 잘 살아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아. 지금 잘 살고 계시잖아요.
아, 지금 너무 잘 살고 있어요. 예.
네, 네.
<laughs> 잘 살고 계시잖아요.
풀 먹으면서 네.
네네.
잘 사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이제 또 저희가 노래를 추천해드려야 하는데요. 두 분은 어떤 노래 가지고 오셨나요? 우선 노아 씨.
예, 제 추천곡은요, 보이넥스트도어의 오늘만 I love you입니다. 오늘만 사랑하시라고 고수랑, 네,
고수를요?
고수랑 좀 친해지고, 네, 사랑에 빠지시라고.
그런 의미로 이 노래를 추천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유가 약간 하수 느낌이었는데.
아, 그랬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우리 또 은호 씨의 추천곡은요?
아, 저의 추천곡은 르세라핌의 Easy입니다.
오, 이유는요?
Easy하게 한번 드셔보시라고.
비슷한데요, 저랑?
아, easy하게.
<laughs>
거의 다 뭐 두 분 다 비슷한
뭐가? 예.
저 약간 중수 느낌 아니었나요?
이유인데.
아니요, 하수였어요.
아, 예. <laughs> 두 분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네.
네네. <laughs> 이렇게 고수를 먹게 해주는 노래 추천해드렸는데요. 고수와 상관없이 친구분들과 즐거운 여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두 곡 이어서 듣고 오도록 할게요. 보이넥스트도어의 오늘만 I Love You 그리고 르세라핌의 Easy. 웬디의 영스트리트 광고 듣고 왔습니다. 플레이브와 선곡 플리즈 함께하고 있는데요. 3부에서도 영스 가족들이 선곡 please 해주신 사연을 위해 저희가 playlist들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같이 외쳐주실 수 있나요?
넵.
네, 그럼 잠시 후에 만나요.
만나요.
참 어렸었지. 저 별들을 담기엔 모든 게 서툴렀지. Oh, yeah. 뜨거웠던 숨은 꿈이 되어 내 심장에 불이 지폈어. 날 멈출 수 없도록 더욱 떨어져가는 포호처럼 내 몸을 던졌어. 그 속에 피어난 flower. 어느새 눈이 지고 있어 그곳으로. Moonlight 끝이 없는 midnight sunshine 반복되는 nightlight. Ooh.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거짓말이라도 믿을게. 영화 같은 스토리의 끝에 Wait for love, I wait for your love. 사계절이 되어줘 my business.
웬디의 영스트리트 3부 시작했습니다. 플레이브와 선곡 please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런 노래가 필요하다, 이런 느낌의 playlist가 필요하시다면 영스의 please를 외쳐주세요. 저희가 좋은 플레이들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사연은 지금 보내주셔도 돼요. 어디로 보내주시면 되죠, 노아씨?
네, 샵 1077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고릴라 게시판은 무료입니다.
이제 다음 코너로 넘어가야 하는데요. 이번엔 여러분의 playlist가 퀴즈가 됩니다. 바로 추리 플리 퀴즈.
2부에서는 저희가 상황에 딱 맞는 노래를 선곡해 드렸다면 이제 여러분이 보내주신 플레이리스트를 보고 이 노래들을 언제 무엇을 하며 왜 듣는지 노아 씨와 은호 씨가 추리 대결을 할 겁니다. 두 분 혹시 추리 잘하시나요?
아, 추리 저도 자신 있어요.
저는 좀 자신 네,
그래요?
네, 저 추리 애니 같은 거 봤어가지고 애기 때.
자신 있는 편입니다.
오, 잘하시겠네요.
네. 네.
그럼 오늘 전 두 분만 믿겠습니다.
아,
전 추리를
아, 알겠어요.
네.
잘 못하는 편이어가지고.
아, 저만 믿어주십시오.
네. 눈치도 좀 빠르신 편이시겠네요?
아, 뭐 눈치 100단이죠.
눈치는 네, 진짜 좀
네.
아,
빠른 것 같아요.
네.
진짜요?
저도 막, 저는 없나요?
네.
<laughs> 정말.
100단까지는 아니고 한 50단?
아, 50단 정도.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근데 저도 정답을 모르는 거라서 우선 우리 0195님이 보내주신 플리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리 첫 곡은 임재범의 이 밤이 지나면.
플리 두 번째 노래는 트러블메이커의 트러블메이커.
플리 마지막 곡은 2PM의 해야 해.
이렇게 세 곡을 보내주셨는데요. 이제 추리를 시작해봐야 합니다. 우선 이 노래만 봤을 때 느낌상 언제 왜 듣는 것 같나요?
아,
아, 뭔가 이 느낌으로 봤을 때는 이 밤이 지나면,
네. 추리 잘하신다고 했어요. 네.
이 밤이 지나면.
예, 약간 요거는 저도 한 번씩 듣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밤에 들어야 돼요.
그쵸, 그쵸.
일단 밤에 들어야 되고.
네, 그럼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쵸.
<laughs> 그래요?
이 밤이 지나면. 네.
아니, 낮에 들을 수도 있잖아요.
낮에 들을 수 있죠. 하지만 밤에 좀 더 잘 어울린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노래인데. 예, 예.
아, 오.
그죠, 그죠, 그죠.
밤에 약간 이렇게 그 친구들과 낭만을 즐기면서 야구르트 이렇게 한 잔 딱 할 때 이 노래가 딱 나오면은 되게 감성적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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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
것 같아요.
어.
분위기를 낭만적으로 만들고 싶을 때.
어.
네.
근데 두 번째 트러블 메이커잖아요.
네.
이게 약간 중간에 이제 이 노래 듣다가 트러블이 또 난 거죠.
어.
그래가지고 <laughs> 에?
피부예요?
아니 얼굴 말고.
얼굴에?
진짜 이
<laughs> 아,
예.
상황적으로 트러블이 났다.
트러블.
상황적으로 낭만
네네네네.
아, 네네네.
지고 있는데 또 싸움이 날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러면서 마지막에 2PM에 해야 해. 그러니까 또 둘이 너희 둘이 화해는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그래서
아.
오.
이런 식으로 넘어가다 보니 여행 갔을 때 아닐까.
오.
딱 모닥불
아.
오, 여행 갔을 때.
피워놓고 자기들끼리 야구르트 한잔하면서 고대 상황인 것 같아요.
아.
네.
오. 은호 씨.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저랑 약간 분석이 좀 다르네요.
네.
아, 달라요?
네네네.
뭘까요?
그럼 50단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트러블 메이커잖아요.
네.
네.
그 프로그램 중에 문제적으로 시작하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네.
그걸 보고 있던 거예요.
네.
그러다가 이 밤이 지나면 갑자기 내일 출근이 생각나는 거예요.
어.
네.
이 밤이 지나면 내일 나 일을
어.
네.
2PM에 해야 해.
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어.
두 번째 곡부터 해석을 하시네요.
네?
첫 번째 곡부터 이게 스토리가 라인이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저 아, 그래요?
네.
약간 자유롭게.
아, 역시.
괜찮아요. 이게 추리다 보니까 뭐 상관없죠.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야근하시는 분.
약, 아.
왜냐면 지금 저희가 라디오 할 때 야근하시는 분들의 사연들이 좀 많이 와요.
어?
근데 저는 추리를 진짜 못합니다. 이건 하나 팁이에요.
근데 제가 추리력이 좋은 사람으로서
맞는 것 같습니까?
네네네.
아, 웬디 선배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저도
네.
아니요. 이렇게 따라가지 마시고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laughs> 야근을 하는데 이 밤이 빨리 지났으면 좋겠는 거죠. 왜냐?
음.
트러블 메이커. 내가 야근할 때 실수를 한 거야. 그래서 빨리 퇴근하고 싶은데 퇴근을 못하네?
아,
그래서 그걸 해야 해.
어. 와.
그래서 빨리 이 밤이 지나갔으면 좋겠다.
아, 이것도
약간 이중적인 의미도 있고 이 밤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이 밤이 지나려고 하는데 내가 또 문제를 일으켰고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이거다.
설득력이 너무 있는데요.
그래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추리력 되게 좋으신데요.
그래요?
네, 정말
<laughs> 저 추리
네.
너무 너무 좋으신데요.
진짜 못해요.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요.
저도.
이러시면 안 돼요. 의견 통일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 그래요?
의견 통일하시는 건가요?
아, 그럼 저는 저 뚝심 밀고 가겠습니다. 제 걸로.
아, 좋아요.
네.
저는 웬디 선배님.
아.
<laughs> 아, 너무 맞는 것 같아서 이게 웬만하면
아, 그래요?
네.
네, 할라 했는데.
일단 첫 단계에서는 저희가 좀 추리가 두 개로 나뉘었습니다. 노아 씨는 여행 갔을 때하고 전 야근할 때라고 추리를 해봤는데요.
네.
이번에 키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워드를 듣고 추리를 완성하면 됩니다. 그럼 바로 발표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0195님의 플리 키워드는요.
0195님의 플리 키워드는 화장입니다.
아, 화장.
화장?
피부 트러블이 많네요. 그럼 내가 맞춘 거네. 어때요? 소름 돋아요?
그 화장이에요 지금?
맞네.
근데 은호 씨는 아까 그 문제적 프로그램 그거 말씀하셨잖아요.
네네네네.
<laughs>
그거네.
그러니까 좀 다 그거는 다른 거 아니에요?
그 전에 한번.
아, 근데 노아 씨가 얘기했을 때 아까 트러블 그 얘기를
네. 네.
네.
하셨으니까.
아.
화장.
아, 그럼 그런 거네. 아까 진짜 말한 것처럼 이 뾰루지나 트러블이 진짜 얼굴에 났는데 이 밤이 지날 때 거울을 봤는데 그게 난 거야. 그래서 이 진정 관리를 해야 해? 아니면 이 밤이 지나면서 화장을 지우려고 하는데 보니까 뾰루지가 난 거야. 그래서 진정 관리를 해야 해?
아. 어.
아니면 어디 신나게 놀러 나가시는 건가? <laughs> 그래서 화장을 해야 해?
아, 그것도 말이 되네요.
아.
뾰루지가 났는데 어쩔 수 없이 잘 보이기 위하여, 예쁘게 하기 위하여 화장을 해야 해?
아.
아, 두 번째가 더 맞지 않나 싶어요.
두 번째.
네, 이 밤이 지나면 이제 나는 나갈 건데.
네네. 네네.
아까 그 야쿠르트 때문에 지금 <laughs> 계속 생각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네. 근데 뭔가 느낌이
<laughs>
네.
트러블이 난 걸 본 거죠. 그래서 이거를 가리기 위해서 화장을 해야 하고 나간다.
네네. 아.
이게 아닐까.
아, 이게 화장을 해야 하는 건지 해야 해가 화장인지 아니면 진정 관리를 해야 하는 건지.
네. 지워야 돼.
두 번째인 것 같아요. 은호 씨는 어떠세요?
아. 일단 자기 전에 이게 본 거예요.
네.
뾰루지가 난 거를.
네.
그래서 그럼 오늘 너무 피곤하니까 이 밤이 지나면 이 뾰루지를 제거해야 해.
아, 제거해야 해.
아, 제거.
네.
아, 제거. 나 하나 또 생각났어요.
내가 하루 온종일 화장을 하고 있었던 거야.
네.
근데 이 밤 이거 화장을 안 지우고 자면 뾰루지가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트러블 메이커.
네.
근데 그러니까 화장 지우기가 싫은데 누워있고 아, 이 화장을 지워야만 해.
오.
약간 해야 해. 이런 느낌?
아, 원래는 안 지우고 자는데 이제 지워야 되는 건가요?
아.
잘 아실 수도
아.
<laughs> 아.
있고 모르실 수도 있고 화장을 하고 나면 이게 일 끝나면 너무 힘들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희는 좀
씻기 귀찮고 막 이럴 때 있잖아요. 화장
네.
그쵸, 그쵸.
두껍게 하고 하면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럴 때가 있으니까. 아닌가?
그럴 때 너무 많죠. 전 그럴 때 그 세안, 그 물로 세안 대신에 베개 세안이라고
네.
<laughs>
아, 그걸 여기서 밝히시는 건가요?
이미 방송에서 말했는데요, 뭘.
<laughs> 아, 하긴 얘기를 많이 하긴 했네요. 예, 예.
그 베개 세안
근데 그렇게 해서 피부가 진짜 좋아요.
네.
나쁘진
<laughs>
그래서
않습니다.
세안에서요?
저희 멤버들끼리 얘기한 거는
예.
네.
이게 그 베이스가 침투를 해가지고 <laughs> 네,
예.
아, 모공이 잘 메꿔졌군요.
피부가 좋아진 거다라고 지금. 네, 네, 네.
예.
베이스 때문에.
네. 그래.
한 번씩 좋아요. 그렇게 하는 것도 원래 피부에 이렇게 그 자극을 줘야지 더 좋아지고 그런 형식인 거죠.
근데 그것도
아,
일리가 있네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이걸 골라야 돼요.
네.
아, 예.
네. 각자 의견을 또 정리를 봐야 되는데.
근데 저는 웬디 선배님 마지막 거가 좀 되게 일리가 있다고 느껴졌어요.
네. 네. 화장을 지워야 되는데 귀찮다 약간 이런 느낌?
네, 귀찮아서.
네.
근데 이 밤이 지나면 트러블 메이커 생기니까, 뾰루지 생기니까 나 지금 세수해야 돼. 해야 해.
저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선배님이 추리를 제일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진정.
저 선배님 따라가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그걸로 가시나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추리한 거는요. 화장을 지워야 하는데 귀찮을 때 듣는 플리입니다. 과연 저희 추리가 맞았을지. 정답은
맞았다. 대박.
야근 후 메이크업 지우기 귀찮지만 지워야 할 때 듣는 노래들이었다고 합니다.
우와.
오!
와.
아까 내가 야근까지 초반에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얘기했었잖아요.
와.
와, 정말 와.
와.
야근할 때
네.
아, 추리 너무
문제를.
그러니까 선배님만 가까웠네요.
잘하시는데요?
저희는 너무 아예 근처도 못 갔어요.
그니까요. 전 뭐
근데 아까 저는 추리를 못한다고 했고 두 분은 추리에 대해서 되게 자신 있게 말씀하셨는데 눈치 100단에 눈치 50단에.
근데 이게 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
그쵸. 오늘이 딱
또,
네.
그날이다.
네, 오늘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만 그러신 거죠?
네.
예.
<laughs>
네네네. <laughs> 그러면 이 플레이리스트에서 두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임재범의 이 밤이 지나면 그리고 트러블메이커의 트러블메이커. 임재범의 이 밤이 지나면 그리고 트러블메이커의 트러블메이커 듣고 왔습니다. 그럼 선곡 플리즈 다음 사연 만나볼게요. 우리 은호 씨가 소개해 주세요.
네, 이병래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이틀 전 입사 면접을 봤습니다. 제 전공과 관련된 일을 하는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면접 전날까지 리허설도 했습니다. 그런데 면접 당일에 너무 긴장해서 저도 모르게 버벅거렸고 긴장 때문에 땀도 많이 흘렸습니다. 결과는 며칠 후에 나오지만 면접관 분들의 표정을 보고 탈락을 확신했는데요. 그래서 지금도 우울하고 머릿속이 복잡해서 다른 일이 눈에 안 들어와요. 이런 저를 위해 면접 보고 나서 멘탈 관리하기 좋은 노래 선곡 플리즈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우선 선물로는 필터 샤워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니, 보니까 면접 때문에 마음이 복잡하신 것 같아요. 두 분 혹시 본인만의 그런 긴장 푸는 비법 같은 게 있으시다면 그냥 마인드 컨트롤인 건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숙지가 되면 긴장을 좀 아예 안 해요.
아, 그쵸.
예.
그쵸.
그러니까 항상 뭐 고음 길로 가더라도 좀 불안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연습이 돼서 아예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냥 자다가도 나올 정도가 연습이 되면 아예 전 긴장 안 해요. 아예 몸에 익어버리면.
그쵸. 뭐든지 다 100% 내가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보여줄 수 있고 한데 준비가 덜 되면 그런 불안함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긴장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은호 씨도 똑같나요?
맞아요. 저도 일단 그건 똑같고 그리고 긴장을 했을 때 어쨌든 긴장하면 무조건 덜 나오잖아요.
그쵸.
그걸 알기 때문에 그냥 이미 연습은 돼 있으니까 그냥 뭐 틀려도 그거대로 자연스럽게 해보자. 그냥 계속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면접 후에 우울해하시는 우리 병래님께 두 분이 응원의 말씀을 해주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병래님 면접 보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사실 긴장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자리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일단 결과는 최선을 다하셨을 테니까 결과는 이제 맡기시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네.
그리고 면접관 분들의 표정이 너무 긴장을 하셔서 오해를 하신 걸 수도 있으니까 미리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기다리시면 좋은 결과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쵸. 네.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거 그리고 내 전공과 관련된 일이라고 했으니까 더더욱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더 많이 준비를 했을 테고 그 마음이 되게 컸을 때 또 실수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더 많이 보여주고 싶으니까. 그래서 분명히 우리 병래님께서 준비도 완벽하게 하셨을 테지만 그런 긴장감이 조금 아쉬운 결과를 낳았겠지만 그래도 앞으로 이번에 한번 경험을 하셨으니 다음번에 또 다른 이런 기회가 또 찾아왔을 때 병래님에게 정말 좋은 경험이 또 되고 그때는 좋은 결과가 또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또 노래로 응원을 해드려야 할 차례인데요. 이번에 은호 씨 추천곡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제 추천곡은 옥상 달빛의 수고했어 오늘도입니다. 이 노래 사실 너무 유명한 노래고 그 후렴 부분에 이제 가사가 너무 좋잖아요.
그쵸, 그쵸. 네.
수고했어 오늘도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되게 수고하셨다고 전달을 하고 싶어서 네, 이렇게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네. 네. 그런 말 들으면 막 울컥하잖아요. 내가 진짜 힘들 때 들으면.
<laughs> 맞아요.
네. 또 우리 노아 씨는요?
저의 추천곡은 블랙핑크의 뛰어입니다.
오, 완전 반전되는.
오.
네, 이게 사실 넘어지면은 일어서면 되고 실패는 또 성공의 어머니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자꾸 자꾸 쌓이면 더 단단해지고 더 좋아진다고 생각해서 그냥 뛰면 되지 않을까, 한 단계 더 위로.
그쵸. 맞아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뛰어를 골랐습니다.
야.
네. 그러면 저희 두 분이 선곡한 노래 이어서 듣고 오도록 할게요. 옥상달빛의 수고했어 오늘도, 그리고 블랙핑크의 뛰어. 웬디의 영스트리트 광고 듣고 왔습니다. 플레이브와 선곡 플리즈 함께 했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일단 선배님께서 너무 잘, 양현이 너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저희가 긴장 안 하고도 잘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
네, 일단 텐션을 되게 이렇게 재밌게 잘 해주셔가지고 저도 같이 더 재밌게 된 것 같고 너무 편하게 이렇게 재밌게 행복하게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전 두 분 덕분에 오늘 되게 많이 웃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성공.
성공, 성공.
웃었고 추리는 아쉽고. <laughs>
그건 좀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또 다음 주에 두 분이 또 함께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넵.
오늘만 그런 거라고 하셨으니까 다음 주에도 좋은 노래와 또 좋은 추리 실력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넵.
네.
넵.
그럼 저는 두 분 보내드리면서 4부 영스맵스로 돌아올게요. 두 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